자, 이번엔 testing point 십오로 가보도록 할게요. 비교급의 수식. 이거는 여러분들 중학교 때부터 진짜 많이 공부하던 부분이긴 한데 음, 어려울 건 없습니다. 일단 비교급을 수식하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외워요. 엠파스. 왜 하필 엠파스인지 알아요? 요, 요즘에 우리 <clears throat> 포털 하면, 포털 사이트 하면 네이버, 다음, 뭐 구글 정도 있죠. 근데 예전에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그 포털 사이트 중에서 엠파스라고 있었어요. 이게 인기가 그래도 좀 있어. 파란이라는 사이트도 있었고 여러 가지 사이트가 있었습니다. 예, 그래서 예전에 선생님이 어, 그 공부할 때는 엠파스 이렇게 외웠습니다. 예. <laughs> 옛날 얘기네요. 아주 아저씨가 된 느낌인데 아저씨는 아닌데 아무튼 엠파스가 가리키는 것은 even, much, far, a lot, still 이렇게 다섯 개죠. 엠파스 이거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중요한 건 very 있죠. very. very는 비교급을 수식하지 못해요. 그러니까 이거 중학교 때 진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데 가끔 고등학교 시험에 나오긴 해요. 이 very가 오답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. very가. 알겠죠? 일단 이렇게 기억하시고요. 엠파스 기억하시고 요거는 정답은 당연히 very 안 되고 much가 되겠죠. Much, even, far, still, a lot 이런 거, a great deal 거기다 이제 a great deal도 있고 a little도 있고요, no도 있고요. 자, 근데 중요한 건 very나 more는 안 된다는 거. 오케이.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부사도 다 돼요. 예를 들면은 significantly more 이런 식으로 훨씬 더 많이 이런 식으로. 아시겠죠? 예, 그러니까 뭐 다 되는데 웬만한 건 다 되는데 그 중에서 요런 건 특이한 거니까 외워두시고 요거 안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. 됐죠? 자, 보면 우리는 we need to get much better at allocating our marketing budget. Allocate라는 단어 알아두세요. Allocate는 어, 위치시키다, 배당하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우리의 마케팅 버젯, 마케팅 예산을 어, 배당하는데 더 get better 하면은 더 나아져야 된다. 근데 much better이니까 훨씬 나아져야 된다 이런 뜻이죠. 오케이. 자, this is by the by far the best book about writing I have ever read. 내가 지금까지 읽었던 것 중에 여기 that 생략돼 있어요. 우리 아까 최상급 뒤에 that 생략한다 그랬죠. 아, that 쓴다 그랬죠. 내가 읽었던 책 중에 최고의 책이 나왔는데 무슨 책이죠? About writing이니까 글쓰기에 관한 책이 되는 거죠. 근데 이거는 최상급이죠. 최상급은 요게 by far 요 정도 알아두세요. 다른 건 안 쓰고요. 거의 by far 하나만 씁니다. 아시겠죠? 예, 요거는 근데 시험에는 많이 나오진 않아요. 넘어가도록 하고 문제가 두 개밖에 없어요. 금방 끝나겠네요. 음.
정답은 당연히 여긴 even이 되겠고요. 요것도 틀렸겠죠. 그쵸? 뭐 much 같은 걸로 바꿔줘야 되겠죠. 해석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어떤 장난감들은 floated, float는 떠다니다라는 뜻이니까 그 along the Alaskan coast, 알라스카 해안가를 떠다녔다. 그리고 across the uh, Bering Sea, Bering Sea가 베링해 어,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를 across니까 건너서 어, 떠다녔다. 그리고 다른 장난감들은 stayed at sea, 바다에 머물렀다. 훨씬 더 길게 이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even longer 이렇게 되겠고요. 자, it can happen that 이거는 가주어 진주어예요. that 이하가 발생할 수 있다가 되겠죠. 그죠? One memories, one's memories grow much sharper 이렇게 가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알아둘 건 뭐냐면 grow라는 단어가 두 가지 뜻이 있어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자라다, 키우다요. 그러니까 자라다라는 뜻이 될 때는 자동사예요. 예. 근데 이제 키우다라는 뜻이 될 때는 타동사가 되겠죠? 음, 뭔가를 키워야 되니까. 근데 또 하나, grow 뒤에 형용사가 나오게 되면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뜻이 돼요. 이거 기억하세요. grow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무엇 무엇이 되다. 그러니까 grow 뒤에 목적어가 아무것도 안 나오면 자라다. 뭔가 목적어가 나온다면 키우다가 되는 것이고 형용사가 나온다면 뭐뭐해 뭐뭐가 되다라는 뜻이 돼요. 뭐뭐 하게 되다 뭐 이런 뜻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누군가의 기억은 grow much sharper. sharp가 어, 날카로운 뜻이니까 훨씬 더 날카로워진다. Even after long passage of time. Long passage라고 하는 것은 지나가는 거예요. 시간이 오랫동안 지나고 난 뒤에도 이렇게 되는 거죠. 오케이? 네, 그래서 정답은 뭐, more 아니라 much 같은 걸로 바꿔줘야 되겠고요. 됐죠? 네, 어려울 거 없으니까 여기서 포인트 십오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